5·18 광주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국가에서 피해 보상 받은 적이 있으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는 5·18 보상법이 있는데 이 법 조항이 위헌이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보상금만으로 정신적 피해에 대한 적절한 배상까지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는 취지입니다. 손형안 기자입니다.
5·18 광주민주화운동 피해자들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분이 광주 그 도청실수 위원장 시민이
당시 군 수사관 등의 위법한 직무집행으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며 배상을 해달라는 내용입니다.
광주 보상법이 그 일방적으로 국가 편의주의로 그 제정이 됐다 해서 이제 저희들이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어, 굉장히 그 부실한 그런 이제 보상으로 끝맺음을 하려고 그랬죠.
문제가 된 건 옛 5·18 보상법 십육 조 이 항입니다. 원고들은 국가로부터 5·18 관련 피해 보상금을 받은 바 있는데 법엔 신청인이 이런 보상금을 받으면 재판상 화해의 효력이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화해에 의한 분쟁 해결은 확정 판결의 효력이 있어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피해자들은 문제의 5·18 보상법 조항이 위헌이라 주장했고 광주지법은 위헌 법률 심판을 헌법재판소에 제청했습니다. 헌재는 오늘 심판 대상인 법 조항이 위헌이라고 결정했습니다. 5·18 보상법 조항에 따라 보상금을 산정할 때 정신적 손해를 고려할 수 있다는 내용이 없다며 보상금 등 지급만으론 정신적 손해에 대한 적절한 배상이 이뤄졌다고 보기 어렵다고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헌가.
5·18 피해에 대한 국가배상 필요성을 인정한 이번 헌재 결정이 개별 소송마다 국가배상에 대한 엇갈린 판단을 내리고 있는 법원 판결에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SBS 손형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